안녕하세요, 하백입니다. 음, 겨울에는 원래 쉬는 건데 말이에요. 가끔 이제 이 고기들이 가을에 산란철인 줄 알고 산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인데, 음, 지금 약 한, 한 이십, 한 이, 삼 일? 예, 그 정도 된 것 같은, 그 정도 됐을 겁니다. 한 삼십 마리 정도 선별을 한번 했어요. 가볍게 큰 문제 있는 애들, 뭐 기본이 좀 비뚤어지거나 뭐 그런 애들 있죠. 뭐 꼬리가 너무 붕어꼬리거나, 뭐 붕어꼬리도 뭐 상관없다고 볼 수도 있지만, 상면 관상을 중심으로 하는 애들한테 붕어꼬리는 좀 그렇죠. 아주 수-, 수월하게, 어, 굉장히 쉽게 키우고 있어요, 지금. 그럼 이 사육의 포인트는 누구나 키울 수 있다. 근데 이제 약간의, 어, 뭐 좀 준비? 예. 약간은 좀 더 세심하게 하면 키울 수 있다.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린다 할까요? 뭐 이런 정도의 차원입니다. 지금 얘네들은 이제 청자로 가고 있어요. 먹이는 하루에 세 번 정도, 예, 세 번 정도 줍니다. 짱구벌레 한 번, 사료 두 번. 음, 뭐, 무난하게. 어차피 뭐 고기라는 게 먹이로 자란다기보다는 공간과 물, 그러니까 환수죠. 그런 걸로 성장하기 때문에 적절한, 그러니까 환경관리겠죠. 그런 것만 잘 마련이 된다면, 음, 뭐 어떤 고기든지 뭐 어려울 게 없을 것 같고. 그러니까 이것은 협회계 기준으로 키우진 않아요. 의미도 없고. 지금 협회계 하면은 지금 당세어인데? <laughs> 좀 있으면 이세어고. 네, 뭐 농담스럽지만, 음, 난주라는 것 자체를 어떻게 즐길 것인가, 금붕어 키우기를 어떻게 즐길 것인가, 네, 이런 측면으로, 어, 접근한다면 충분히 이제 우리나라 이제 애어가들도 소소하게 이제 브리딩이라는 거, 구피 번식 같은 거 워낙 잘 하니까 너무 흔해 빠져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난주, 이 금붕어 종류는 워낙에 불량어가 많아서 걔네들을 적절하게 혹은, 어, 철저하게 이렇게 선별을 하다 보면 꽤 좋은 금붕어를 갖게 될 거예요. 남는 아이들 얼마 안 남거든요. 근데 여기서 쭉 하다 보면 뭐 협회기 같은 아이들도 있고 하겠지만, 제가 요거를 하는 포인트는 여기서 이제 우리 난주에 준하는 뭐 한마디로 대가리 큰 놈들, 통통하고 대가리 큰 놈들을 이제 남기는 거죠. 뭐 그렇다고 더 선별할 글쎄 이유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선별을 하는 거는 고기를 크게 키우는 것이 목적인데, 뭐 먹이는 것도 하루 세 번, 사료 두 번, 짱구 한 번이면은 뭐 그렇게 뭐 부담스러울 것도 아니고, 그쵸? 직장인들 출근 전 그리고 퇴근 후 그리고 중간에 사료 한 번, 그죠? 그러면 중간에 사료 두 번 줘도 되고, 그리고 아침에 짱구, 저녁에 짱구, 어, 이렇게 하면 네 번, 적어도 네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누구나, 어, 누구나라 하긴 그렇지만 조금의 정성만 들인다면은 가능한 사육 방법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요는 뭐냐면 선별이죠. 뭐 어떻게 선별을 하느냐, 그리고 음, 공간이 어떻게 되느냐, 물 관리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, 뭐 그거에 따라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얘네들이 지금 사료 한번 먹고, 음, 짱구벌레 한 번 정도 먹으면 좋을 시기네요. 짱구벌레를 뭐 간식이라기보다는 난주를 좀 난주답게 만들거나, 좀 더 그럴듯하게 말씀드린다면 장을 튼튼하게 사료를 중심으로 구비를 하면은 어, 장이 좀 무리가 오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그래서 짱구벌레를 꼭 치어 단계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흔히 그 난주를, 협회계 난주를 만들 때 짱구벌레를 많이 소비가 되는데, 그 이유 역시도 소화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분탄이나 기타 등등의 어떤 이유도 물론 있어요. 있는데 난주를 좀 급속하게, 그러니까 당세어 때 bulk up을 많이 시킨단 말이에요. 협회계 할 때 보통 십삼 센티미터 이상은 돼야지 좀 그나마 좀 내놓을 수 있다 하기 때문에, 그 bulk up을 사료로만 시키다 보면은 잘 크는데요. 중간에 돌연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짱구벌레는 영양이 좀 적기 때문에 어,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고, 배는 부른데 영양가는 없어서 예, 소화도 적절하게 하고, 또 이제 뭔진 모르지만 배변도 잘 되고, 여하튼 사료와 짱구벌레의 적절한 어떤 그 구비법이 어, 좋은 난주는 모르겠지만 건강한 난주를 만드는데, 그러니까 건강한 금붕어를 만드는데 좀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 라고 싶습니다. 짱구벌레를 주로 많이 먹이면 살은 좀 안 찌고 좀 단단하게 된다 그럴까? 네, 배가 안 나오죠. 얘네들은 사료를 하루에 두 번씩 주니까 배가 잘 나가고 있어요. 음. 네, 물이 제일 중요하니까 물 관리 잘 하고, 음. 전반적으로 애들이 우물우물 잘 먹죠. 천천히 이렇게 먹고, 한 두어 시간 있다가 한 사료 한번 먹고, 뭐 세 번 뭐 끝나는 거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금붕어를 키우는 거, 좋은 금붕어, 뭐 고급 금붕어를 키우는 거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인식이 좀 퍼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애기들 키우는 그런 과정을 한번 어, 꾸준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전에 너무 하드하게 올렸죠. 인생 난주 막 그런 시절에 아유, 그렇게 하긴 쉽지 않죠. 근데 뭐 편안하게 소일거리로 하면서 하다 보면 꽤 재밌거든요. 금붕어 자꾸 뭐 이쁜 것만 찾다 보면 계속 봉달만 하게 되고, 근데 이제 좀 더 깊이 있는 나만의 금붕어를 만든다는 그런 인식으로 어, 즐기면 의외로 재밌어요. 음, 이놈들이 잘 보면 우리 난주감이 좀 꽤 있어요. 내년에 음, 좀 재밌는 우리 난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이상 하백이었습니다.